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왑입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왑 누나입니다.
저희가 오늘 해볼 것은 잉크샌즈 노래, 이거 탭튜브, 이거 뭐였지? 우리끼리 대결하기로 했는데요. 자, 그럼 저 먼저 시작해보겠습니다. 점수 대결입니다. 아, 뭐야? 제가 이 부분을 좋아해요. 어, 뭐야?
시작부터 미스 뜨는
스왑.
박자 게임은 자신 있다. 난 박쥐가 아니기 때문에.
박치, 박치가 뭐야? 박치기야?
박자 못 맞추는 그런 사람.
나 박치인데.
유.
여기에서 내가 구십만 점수 달성. 여기가 점수 꽤 많이 주는 것 같아.
오, 여기 생각보다 잘 나오네.
맞지? 내가 이래서 잉크샌즈 하자 했잖아.
벌써 삼만이야?
맞지?
미쳤다.
아, 나 이 부분 진짜 좋아. 뭐 사십 초인데 왜 이렇게 점수 많어?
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. 아직 십만 안 갔잖아.
응. 십만 달성.
오.
내가 처음에 미스만 안 떴어도.
키우.
처음에 미, 한 번 미스 뜨면은 타일 두 개? 아, 그써.
아싸. 아싸.
뭐 다음에는 누나 이거 끝나고 있잖아.
응.
그거 두 개 모을 수 있으면은, 응?
응.
두 개 더 생기잖아. 그러면은 우리 그냥 샌즈 버전으로 하자. 잉크 샌즈 말고.
응. 응, 그래. 약간 바이올린 낑깡낑깡 거리는 것 같아.
맞지? 지금 흥얼거리는 중 생각으로.
자, 지금은 스왑이 먼저 하는 것입니다. 스왑 누나 아니에요. 자, 바이올린이, 바이올린에 이어서 피아노까지.
피아노야.
낑깡, 뚜루루룽, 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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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.
뜨드. 나 이때가 제일 좋아. 이거. 뜨드드드드 뜨드드드 뜨드드드. 조용히 해. 조용히 해. 영상 할 때 이거 음악 안 나온디. 누나 때문에 영상 음악 안 나온다고.
아, 그래?
잘못하면 음악 안 나옴.
뽕, 뽕, 뽕.
씨.
아싸.
아, 누나 때문에 미스 떴잖아. 이럴 거면 나 대결 안 한다, 진짜.
자, 샌즈 미스 세 번.
스왑이야.
아, 그래. <laughs>
제발 누나 미스 네 번 떠라.
싫어. 근데 이거 미스로 따지는 거 아니고 점수야.
점수. 미스 네 번 뜨면 나보다 점수 낮게 나올 수도 있잖아.
응. 하지만 이거 점수 나오는 거라서.
오, 나 레드. 오, 아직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기록할 수 있겠다.
삼십오만, 아이씨.
세지마. 나중에 세면 돼.
그래.
오, 나 미스 안 뜬 게 다행. 아직 시간 남았죠, 많이.
정말 언터충이긴 하는구나.
언더스왑이야. 그리고 잉크도. 잉크테일도.
아이고, 그랬어요.
잉크테일은 브금이 좋아. 키.
크다. 오,
오, 나 분홍 색깔까지 왔어. 곱하기 십이네?
이거 점수 많이 줘.
진짜네? 누나 일에서 그거 십만 기록한 거야?
응. 이게 끝일걸?
아니야, 아직 끝 아니야.
아니, 아니, 이 단계가 끝일 거라고.
뚜르르뜨. 아니야. 자, 여러분들, 그러면은 스왑 누나의 차례죠.
자, 잠만.
잠시만.
자, 수압의 점수는, 어, 육십만, 아, 육십삼만 백삼십일 점이고요.
육십삼만 백삼십일.
자, 저 갑니다. 다시 하기.
뚜르르뜨. 자, 준비해.
자, 수압의 누나입니다.
제발 망이라. 나 이때가 제일 좋아.
누나 박자 게임 잘한다.
수, 그래봤자 미스가 뜨면 되잖아.
이때까지 거의 다 퍼펙트야. 벌써부터 옐로우 나오고.
콜드도 떴었어. 나 솔직히 처음에 그거는 미스 이상하게 미스 뜬 거임, 솔직히. 나 터치도 안 했는데. 터치하려고 손 준비했는데 갑자기 터치됐어. 이상하게. 안 터치했. 아, 내가 지겠는데? 이미 졌다.
미스 한 번도 안 떴다.
와, 나 이 졌어, 이건.
벌써 이렇게 뜨네.
나 졌다.
나한테 도전한 걸 후회하게 해주마.
자, 여러분들, 제가 진 걸로 칩시다. 이건 백 퍼센트 제가 졌습니다.
노노 이거, 어! 미스 떴다.
아싸!
아, 박수 치지 마!
<laughs> 아싸, 미스 한번. 뭐야, 미스 떴어?
어.
아싸, 미스 두 번.
아, 좀 조용히 해봐! 죽여버린다.
점수 저보다 낫죠?
아니고요.
지금 현재 나보다 낫다고. 아, 또 옐로우 타임으로 왔나?
오, 미스더라. 나 백 퍼센트 누나가 이겼다. 내가 질 수, 내가 이길 수도 있지만. 운 좋으면 내가 이기는데 누나가 이겼다, 백 퍼센트.
끌어워.
내가 할 땐 말이 많은 것 같은데 누나가 할 땐 말이 없어.
하하. 노래를 듣고 박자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.
나 노래 들으면서 박자 맞추다가 이거 한 번 망했었어. 씨디만 낭비했지. 십오 분, 십오 분 안 넘겠지? 하는 방법은 알아도 안 되기 때문에. 오래 걸렸다 하고. 남은 시간 동안 잘해라. 누나가 이긴다, 이건. 아, 내 점수 넘었어. <laughs>
아, 그래?
축하.
뛰지 마.
누나, 누나, 누나.
응.
미션 백만, 백만 도전.
아니야, 그건 무리야. 팔만 가능해.
팔, 팔백만, 팔십만 아니야?
아, 그래, 팔십만.
구십만이라도 한번 대, 도전, 도전해봐. 될 수도 있으니까. 되면 누나. 되겠다. 구십만. 잘하면 백만도 되겠는데?
십만 가나요?
백만. 백만 가나요, 설마? 어, 제발. 누나 처음에 미스만 안 떴다면, 솔직히. 오, 백만! 도달했쥬?
내 클래스.
와. 역시 저희 누나한테는 도전을 못하겠습니다.
내 클래스 맞나? 자, 저가 이겼습니다.
크크. 오, level up.
내 덕분이.
뭐야. 오, 왔어?
어?
누나, 우리 바로 찍을 수 있겠다. 이거 끝나고. 자, 여러분들 그럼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
자, 다음.
에, 샌즈! 자, 그럼 여러분들 안녕.